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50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신뢰입니다. 본문 4장 후반부에서는 왕의 신하가 등장합니다. 누구인지 이름도 어떤 상황인지도 설명이 없고 그냥 그의 아들이 병들었다라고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는 예수님께로 가서 청합니다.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48절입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마치 안 들어주실 것처럼 예수님이 타박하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아버지는 꿋꿋이 말합니다. 49절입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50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그 말씀을 믿고 갑니다. 스토리가 좀 밍숭맹숭합니다. 하지만 51절부터는 그 뒷이야기가 들려집니다. 내려가는 길에 종들을 만났고 아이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낫기 시작한 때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라고 말씀하신 그 시각인 줄 알고 모든 이가 다 믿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은 왕의 신하의 집은 멀었다. 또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곳, 여기 갈릴리 가나는 예수님과 이 왕의 신하, 이 아버지가 만났던 곳이지 거기는 왕의 신하와 아이가 사는 곳은 아니었다라는 점입니다. 왕의 신하가 어디에 거주하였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하룻길은 거리가 되는 듯합니다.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다고 하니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이렇습니다. 왕의 신하인 아픈 아이의 아버지는 결과를 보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를 향한 신뢰입니다. 48절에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지 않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한스러운 탄식을 넘어서 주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신뢰하는 사람이 여기 있었던 것이죠. 사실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술하면서 의도적으로 인물들을 배치한 듯 하는데요. 1장에서는 나다나엘이 등장하고 2장에서는 가나 혼인잔치에서는 마리아가, 3장에서는 니고데모를, 4장에서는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 뒤에 오늘 두 번째 기적인 이 아이의 아버지의 사건을 넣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흐름을 유추해 볼 수 있을 듯한데요. 예수님의 사역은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역이었다는 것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필요는 필요한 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왔다는 것이고요. 앞으로 전개될 요한복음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면서 그분 앞에 서 있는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신뢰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가서 주시는 은혜를 받아내는 데 필요한 일말의 우리 측의 태도, 예의라고 보시면 어떨까요? 상대방, 주님에 대한 신뢰 말입니다. 저희 집에 아이들이 있는데요. 아주 뻔뻔하고 아나무인격으로 때때마다 식탁에 앉아 밥을 달라고 합니다. 당연히 수저와 젓가락을 아빠가 놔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밥을 먹을 때도 어이가 없습니다. 아빠한테 물을 꺼내달라고 합니다. 컵도 달라고 합니다. 매번 직접 하라고 저는 잔소리를 하지만 아이들은 매번 저에게 당당히 요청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빠라는 위치에 대한 신뢰 때문입니다. 아빠는 당연히 나를 돌보아주는 사람, 당연히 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에 대한 신뢰가 당당한 요청으로 이어진 것이라고 보면 어떨까요? 오늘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물론 특별하셔서 실망을 주시는 상황이 없으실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다짜고짜 예수님께 필요를 요청하고 그 필요에 예수님은 어김없이 반응하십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으셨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필요를 요청한 것에 대해 더욱 넘치도록 부어주셨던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나는 지금 예수님을 신뢰하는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신뢰란 어쩌면 주님과 가족이 되었는가? 진짜 예수님이 나의 형제요, 하늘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되었는가를 묻는 말과 같습니다. 솔직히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주님을 향한 신뢰를 신뢰는 오늘 우리와는 너무 달라 보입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인물들은 아무리 봐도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 상당수인데 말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들은 기적과 표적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덮어놓고 예수님을 신뢰했던 걸까요? 혹은 우리와는 다른 특출난 믿음을 가졌기 때문일까요? 그들과 우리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을 신뢰할 만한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성경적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왜 우리는 그들보다 좀 못해 보이는 걸까요? 포인트는 행동입니다. 신뢰는 행동인 거죠. 오늘 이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습니다. 그런데 맞습니다라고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믿고 갔습니다. 그의 길로 갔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거죠. 무엇을 하면서요? 신뢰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그를 그의 길로 계속 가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였다면 결과를 보고 움직이지 않았을까요? 가기 전에 진짜 예수님이 고치신 거 맞는지 전화해보고 병세가 호전됐다고 하면 가고 아직 똑같다고 하면 예수님께 다시 가서 요청하고 아직 안 됐는데요 예수님? 막 이러지 않았을까요? 결과를 확인하지 않고는 발걸음을 못 떼었을 사람이 이미 많을 듯한데요 우리는. 또 혹은 돌아가는 내내 다시 아파진 건 아닐까? 일시적으로 괜찮았던 것은 아닐까? 이런 식으로 계속 의심이 들거나 불안하지 않았을까요? 네, 믿음을 보이는 것은 결국 행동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는 말은, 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말은 믿음은 행동으로 증명되어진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고서 교회를 안 간다든지 사랑 없이 행동한다든지 악한 길로 가기를 서슴없이 한다면, 그러니까 신뢰와 믿음에 대한 합당한 행동이 수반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신자라고 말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그 사람이 주님께 대해 신뢰와 믿음을 가졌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행동입니다. 신뢰는 행동과 연결되어져 있다는 것, 머리로만 믿음을 이뤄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은 끊임없이 하셔야 하는 일이고요. 그에 따른 행동이 끊임없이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어느 것도 온전한 것이 없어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 일어나는 사건들, 또 만나는 사람들, 또 예기치 못한 일들을 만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을 기억하시지요. 일희일비하지 않으며 큰 사건에도 슬퍼하거나 크게 기뻐하거나 하지 않고 항심을 유지하며 주님 주시는 걸음 위에서 묵묵히 한 걸음씩 내디디시는 꿈터 공동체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향한 신뢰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가 입술로만 신뢰한다고 말하고 혹은 우리가 마음으로만 신뢰한다고 생각했던 것은 아닌지, 주님을 향한 신뢰를 우리의 머릿속으로 혹은 우리의 입술로만 이루어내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신뢰는 행동이 수반되어져야 합니다. 신뢰는 우리의 몸이 움직여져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세상 속에서 또 주를 믿는 신자들 속에서 여전히 우리가 주님의 빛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입으로 말하지 않게 하시고 머리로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몸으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러한 소중한 일들을 오늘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